여러분 안녕. 일주일 동안 건강했나요? 주중에 너무 추웠어요. 우리 친구들 에치 에치 감기 안 걸렸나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보호해 주셨을 거라고 믿어요. 지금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기쁨으로 나누는 기쁨의 50일을 보내고 있어요. 오늘은 부활절 세 번째 주일로 예배드릴 거예요. 우리 마음 모아서 정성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엄마랑 즐겁게 콩콩콩 우리 모두 다 함께 뛰어보아요. 랄라랄라 신나게 콩콩콩 하나님 찬양해요. 예! 친구랑 즐겁게 콩콩콩 우리 모두 다 함께 뛰어보아요. 랄라랄라 신나게 콩콩콩 하나님 찬양해요. 예! 하나님 찬양해요. 예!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예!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감사해요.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매일 생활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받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예수님을 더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이웃에게 잘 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실 성경 이야기는 꼭, 꼭 약속해요. 어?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와 약속을 하셨을까? 궁금해요. 하나님의 궁금한 이야기를 우리 듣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지요. 뭘까요? 말씀부터 볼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님 이야기 기억하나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약속하신 것처럼 며칠 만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왔지요. 그리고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날마다 함께 생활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는 게 너무너무너무너무 기뻤대요. 그렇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신 지 40일이 지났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거야. 너희는 성령을 기다리렴. 어? 어? 여러분, 성령님이 누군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이 모르는 것처럼 제자들도 몰랐어요. 제자들은 어? 어? 성령님이 누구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셨어요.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아서 나에 대해 세상에 전하게 될 거야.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시고 하늘 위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하늘 위로 올라가시는 예수님 보며 예수님 가지 마세요. 예수님 가지 마세요. 예수님 가지 마세요. 제자들은 자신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제 예수님은 보이지 않아요. 그때였어요. 흰 옷 입은 천사가 나타났어요. 왜 하늘을 보고 있나요? 예수님은 다시 오실 거예요. 제자들은 그때서야 생각났어요. 맞아, 맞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지? 그래, 그래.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어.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그래서 실망하지 않고 성령님을 기다렸어요. 제자들이 함께 생활하던 다락방이 있었어요. 그곳에 모여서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성령님을 기다렸어요. 시간이 많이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셨어요. 성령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니까 제자들은 언제 어디서든 예수님을 용기 있게 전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에게도 오셨어요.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은 날마다 우리와 함께 계셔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을 믿으며 살아요. 전도사님을 따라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세요. 다시 한번 고백해 볼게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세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고 날마다 기뻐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